네, 어쨌든 진짜 감당할 수 있는 아픔만 다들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그런 아픔만 왔으면 좋겠어요. 우리가 다 이겨낼 수 있는 아픔만 오길 진심으로 정말 너무너무 바랄게요. 우리가 살아가면서 뭐 아픔이 없기만 할 수는 없으니까. 네, 그래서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정말 다 감당할 수 있는 아픔들만 오기를, 그리고 오더라도 감당할 수 있는 아픔만 오기를 정말 진심으로 너무너무 바라고요. 우리 같이 계속해서 잘 이겨나갔으면 좋겠습니다. 한 번 사는 인생 정말 우리 진짜 멋지게 한번 살아가 봐요. 그리고 저희의 20대를 또 정말 너무 멋지게 빛내주신 분들도 있고, 그리고 이제 저희의 또 다른 챕터라고 해야 되나? 또 다른 챕터가 시작됐는데 이 앞으로의 저희가 걸어갈 길을 또 이렇게 빛내주셔서 정말 너무너무 진심으로 감사해요. 그래서 저희랑 똑같이 다 너무 특별한 사람들입니다. 정말 한 분 한 분 다. 그래서 앞으로 저희가 이 주신 이 사랑을 저희가 항상 진짜 보답해 드릴게요. 너무너무 감사하고 오늘 오는 길이 또 정말 쉽지 않으셨을 텐데 정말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돌아가는 길에도 조심해서 잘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
그래요. 네. 아, 여기 좀 멀뜨죠? 아, 진짜 멀긴 멀더라고요. 저도 가끔씩 낚시하러 갈 때 이쪽 자주 오고 그랬는데, 예. 아까 형이 청춘 얘기했는데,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저의 청춘은 여러분이고, 예, 저희의 청춘이 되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예, 진짜로 뭔가 이게 사실 저도 되게 여러분이 저에게 엄청난 계속 의미를 부여를 해주시는 것 같아서 저도 막 저희가 멘트 막 계속 그렇게 쓰잖아요. 저희가 뭐라고 막 이렇게 계속 하잖아요. 근데 진짜 항상 그런 마음인 것 같아요. 저희가 뭐라고 이렇게나 좋아해 주시고, 그리고 그 사랑에 뭔가 보답을 해드리고 싶은 거예요. 그리고 <laughs> 요즘 그리고 그런 거 있잖아요. 저 요즘 막 1위 막 계속 막 1위 1위 막 이러니까 뭔가 약간 막 어떻게 해야 되지? 약간 막 보답을 막 완벽하게 진짜 막, 아 이제 우리 막 실수도 하지 말고 막 이러면서 뭔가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. 네, 그랬어요.
<laughs> 어느 정도의 좋은 부담감으로 다가오더라고요. 예. 어쨌든 뭔가 저희 많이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저에게 항상 특별한 의미를 부여해 주셔서 감사하고 저희도 진짜 이 사랑을 보답해 드리려고 계속 노력해 나가고 저희가 여러분의 뭔가 자랑스러운, 같이 걸어갈 자랑스러운 아티스트가 되도록 노력 많이 할게요. 저도 많은 성장을 할 테니까 계속 지켜봐 주세요. 그리고 오늘 와주셔서 진짜 너무 감사해요. 예. 가실 때 조심히 가시고 비가 한 3일 정도 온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가실 때 안전운전 조심하시고 알죠? 다 사랑합니다. 그러면
네, 근데 그죠.
예,
네.
아니 저는 진짜 지금 이 멘트 타임 이렇게 들으면서 생각이 드는 게 우리 네 명 진짜 개성이 넘친다. 어떻게 이렇게 한 명 한 명 다 다르냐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.
다르죠. 다르니까 데이식스죠.
그럼. 근데 저는 진짜 우리 팀이 너무 자랑스러운 거예요. 정말 어디다 내놔도 너무 자랑스럽고 어떻게 이런 사람들이 또 이렇게 모여가지고 또 팀을 하고 있는지 너무 신기한데 그거를 또 다 뽑아주신 분이 <laughs> 그죠?
아, 야, 또 자연스럽다. 와, 그 얘기 하려 했는데 자연스럽다.
자연스러워.
살짝 살짝 감동 먹어가지고 눈물이 그렁그렁 했다가 오케이.
왜 계속 감동이잖아요. 감동이죠? 예. 네. 뽑아주신 분이 또 이곳에 와 계십니다. 예.
맞아요.
예. 예. 늘 이렇게 저희 믿어주시고 음악적으로도 계속해서 또 사실 데뷔부터 지금까지 우리 음악을 할 수 있게 또 어떻게 보면 응원해주신 분이다 보니까 정확하게 어디 계신지 모르겠는데 우리 박재영 PD님 감사합니다.
형 우시는 거 아니죠?
감사합니다. 예?
날 떠나지 마.
<laughs>
날 수가 없어.
내 사랑이 너의 길을 비춰줄 거야. Oh baby.
됐다, 형님 됐다. 이제 우리 회사에서 좀 더 편하게 할 수 있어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됐다, 됐다, 됐다.
<laughs> 이야, 나 잘한다. 네, 자 그러면 사진을 찍을까요 말까요? 찍을까요 말까요? 찍을까요?